자, 이번 주에는 제가 관심 테마로 반도체 부품을 가져왔습니다. 지난주에는 반도체 소재 테마를 소개해드렸었죠. 제가 총 6개의 내용으로 준비를 했었는데, 지난주에 알려드렸던 것이 산업구조, 소재, 부품, 장비의 산업구조, 그리고 반도체 사이클이라고 하는 거, 슈퍼사이클은 끝났다라고 했는데 현재 위치는 어디냐 했을 때 재고 조정 사이클입니다 라고 알려드렸었고요. 오늘 알려드릴 이야기는 미국의 반도체 관련 전략, 그리고 반도체 재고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하는 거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G1이니까 반도체와 관련해서 미국은 어떤 전략을 쓰고 있는지가 중요하긴 하죠. 작년에 미국이 계속해서 추진해왔던 것은 중국 쪽으로 기술이 수출되는 것을 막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중국이 미국의 기술을 베껴가는 것, 훔쳐가는 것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한 거고, 이제 중국 쪽으로 반도체 수출이 완전히 규제되고 이러면서 중국 쪽의 점유율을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기술 격차도 이제 벌어지게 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시장의 반도체 업계가 반사 이익을 받을 것이다 하는 기대감도 있긴 했었죠. 글로벌의 이 팹리스 상위 업체는 미국이랑 대만이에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는 미국 내에서 증설을 하고 있죠. 미국은 원하는 게 계속 이제 수입을 해서 오는 게 아니라 미국 내에서 생산을 하도록 하는 게 미국의 현재 전략이다 보니까 삼성전자도 미국 내에서 반도체를 만들도록 하고 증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반도체 설계에서는 이제 선두 그룹이에요. 그런데 이걸 양산하는 것에 있어서는 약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약한 것이 파운드리 쪽이고요. 그게 이제 삼성전자가 잘 하는 거죠. 아시아 업체들이 파운드리 쪽에서는 85%를 전 세계에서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설계를 잘 해도 제조할 수 없으면은, 그죠? 의미가 없다는 걸 잘 알고 있고, 그래서 대만이나 한국 쪽의 업체들한테, 파운드리 업체들한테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도록 공을 많이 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어쨌든 중국 쪽의 기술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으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 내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하는 구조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면서 당연히 삼성전자가 공장을 증설하고, 그리고 우리 국내 기업들이 또 장비, 부품, 소재를 공급하게 되고, 이것이 지금 삼성전자는 사실은 증설을 더 하기로 했어요. 물론 이제 D램 쪽은 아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불황기에 어쨌든 증설을 하면서 점유율을 더 늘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쪽으로 공급하는 뭐 장비나 부품 쪽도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은 재고입니다. 사실 재고가 중요하죠. 2023년 상반기까지 사실 수요 약세는 좀 더 지속할 수 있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스마트폰이나 PC 같은 경우는 교체 주기가 굉장히 길어졌어요. 요즘은 스마트폰 사도 3년 이상 쓰잖아요. 그죠? 신제품이 나온다고 해서 바로 갈아타거나 그러지 않고 기존에 쓰던 제품을 굉장히 오래 쓰시고, 그리고 PC 같은 경우도 그 팬데믹 때 수요가 폭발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교체 시기가 다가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PC 쪽은 출하량도 올해 전망 약세라고 하더라고요. 교체 시기가 길어지는 스마트폰 그리고 PC. 대신에 서버 쪽은 출하량이 많아질 것이다. 왜냐하면 데이터 센터나 이런 과제죠. 전력 소모를 감축하는 게 업체들의 과제이기 때문에 서버 쪽의 출하량은 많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지금 현재 전망이고요. 서버 쪽은 그 인텔 쪽에서 이번에 DDR5에 호환되는 CPU를 공개하면서 앞으로 이제 서버 쪽의 물량이 더 많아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고요. D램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재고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생산량을 분명히 조절했어요. 저희 생산 조금 할 테니까 이 하청업체들한테도 생산량을 줄여주십시오라고 했고, 생산이 조절됐음에도 불구하고 출하량이 너무 적으니까 재고는 계속 많아지고 있어요. 특히 SK하이닉스 재고가 정점을 찍는지 꼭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낸드 쪽까지도 공급사 쪽의 재고가 급증하고 있고, 정점을 찍고 재고가 하락하는 것은 3분기나 되어야 할 것이라는 전망이 강해요.
최근에도 그 재고가 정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그 뉴스들은 있긴 한데 아직 완전하지 않아서 좀 더 기다려 봐야 돼요. 그래서 아까 재고 사이클이라고 하는 얘기를 했잖아요. 재고가 정점을 찍는 곳이 그때가 주가도 저점일 것이다 하는 그런 분석도 많고, 재고를 이제 잘 털어내야 되겠죠. 지금 필요한 것은 DDR5와 호환되는 인텔의 신규 CPU 플랫폼 출시가 필요한데 1월에 발표했죠. 요거는 다음번 내용에서 한 번 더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수요가 완전하게 회복하는 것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서버 쪽은 그래도 빌드업이 사전에 필요하기 때문에 서버 쪽 출하량을 계속 보고 그리고 재고가 정점을 찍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메모리 공급사들은 이미 그 신규 서버 DDR5 관련 퀄을 작년에 이미 완료를 했다고 하고요. 인텔에 말씀드린 사파이어 라피즈 이 출시를 기점으로 해서 DDR5 확대가 좀 시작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키워드는 그거죠. 재고 정점 그리고 신규 CPU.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 부품 쪽이기 때문에 부품과 관련한 기업들을 두 군데 제가 가져왔어요. 정리를 한번 더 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의 전략으로 해서 파운드리 업체, 상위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중국의 점유율이 줄면서 우리 국내 기업들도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점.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PC 쪽의 수요 회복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되는 것은 아니고 지금 수요가 좀 늘어날 수 있는 곳은 서버 시장이기 때문에 서버 쪽의 출하량을 체크할 것. 그리고 서버 DDR5가 확대될 수 있는 인텔의 사파이어 라피즈 신규 제품 출시가 필요합니다. 요게 이번에 알려드린 키워드입니다. 재고의 정점 그리고 신규 CPU. 그래서 오늘 제가 반도체 부품과 관련된 테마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부품과 관련된 기업을 두 군데 준비를 해왔습니다. 종목은 리노공업 그리고 티씨케이입니다. 자, 리노공업은 반도체 테스트 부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pogo pin 소켓이라고 부르는데요. 2022년도에는 환율 효과, 마진 증가 효과가 있었고요. 비메모리향 소켓은 다품종으로 소량 생산을 하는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고 조정이 크지 않았어요. 이게 좀 말이 되는 게 다른 종목에 비해서 차트가 좀 좋았어요. 리노공업이.
그리고 고객사 쪽에 이 연구개발용 배출 비중이 좀 커서 그동안 이 반도체 사이클이라고 하는 영향에 그 실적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지난 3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30% 이상 성장을 했다고 하고요. 그 이유는 그때 3분기 때쯤에 신제품 출시가 있었습니다. 스마트폰. 그래서 테스트 소켓 판매량이 그동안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이제 고객사들이 재고 조정을 하게 되면서 판매량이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은 리노공업이 실적이 좋은 상승을 보이려면은 이 3나노미터 이하 파운드리 공정, 그리고 이제 웨어러블 쪽의 제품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은 실적이 긍정적일 겁니다. 뭐 웨어러블이라고 하면 워치 같은 것도 있고요. AR이나 VR 기기 이런 쪽도 테스트 부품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올해부터 VR 기기 출시 소식도 예정되어 있죠. 이제 작년부터 기대감은 있었는데 이런 AR이나 VR 기기 구동을 위한 칩 연구 개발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기대를 걸어볼 만하죠. 거기다가 통신 장비 쪽으로도 칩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5G 칩 수요가 늘어나면 소켓 가격도 상승하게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 5G에서 6G로 넘어가면서 이런 기술 도입이 또 리노공업의 경쟁력 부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차트를 볼까요? 자, 리노공업. 제가 리노공업은 반도체 중에서도 차트가 좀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잘 보시면 작년에 연말께에 이미 반등을 좀 해놨어요. 그럼 지지 자리가 있다는 거죠. 이건 놓친 게 아니에요. 놓친 게 아니라 이미 회복세를 좀 보여놨기 때문에 오호, 이제 우하향하는 종목보다는 훨씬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액면 가격이 10만 원대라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부담스러워할 수 있는 금액대이긴 한데요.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지지 라인은 일단 15만 1,400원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혹시나 더 이탈을 하게 된다면 지켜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은 14만 3,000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항은 지금 17만 4,000원에 이제 작년 연말 그리고 작년 상반기 때에 저항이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2022년 연초에 저항이 되었던 19만 2,000원이 좀 큰 저항이 되고 있어서 이 두 자리를 뚫는지 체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래도 반도체가 회복을 하게 된다면 너무 시총이 작은 종목보다는 좀 탄탄한 쪽으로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종목으로 리노공업을 골라봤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티씨케이입니다. 티씨케이는 전공정 챔버 부품, SiC 링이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티씨케이는 2022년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30% 이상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주가는 하락했죠. 그래서 좀 저평가 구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래도 반도체 사이클이 분명히 좋지 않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괜찮았어요. 성장세를 이루었고, 그래서 이제 저평가 구간이 된 거예요. 아까 왜 미국의 그 반도체 전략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에 있는 반도체 기업들이 좀 반사 이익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죠. 그런 데에서도 같이 이어질 수 있는 거고요. 그동안 삼성전자의 그 평택 공장, 3공장 양산이 지연되면서 이 판매량 감소가 더 일어날 수 있었는데, 이런 거는 앞으로 또 회복되면서 회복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이 고객사들이 낸드 쪽에 세대 변화를 시키게 되면은 분기 실적이 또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또 장비업체에 납품하는 게 많기 때문에 장비업체 쪽에 재고 조정이 마무리되는 시점이 좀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입니다. 장비업체 쪽에서 재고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실적 반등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게 티씨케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티씨케이도 차트를 봅시다. 아까 리노공업과는 또 다른 모습이죠. 리노공업은 121선 같은 것들을 돌파하고 그랬는데 티씨케이는 아직 우하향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지난 9월에 저점을 더 이상 깨지 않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 티씨케이는 조금 기다림이 필요한 것이 막 저점에서 모아가는 것보다는 곧 이 121선 라인을 뚫고 좀 상승세를 보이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사실 제 스타일이긴 합니다. 그래도 지지자리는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게 98,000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는 93,900원이라는 깨지 말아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항 자리는 좀 또 멀리 있는데 지난 8월 달에 고점을 찍고 좀 후두둑 밀렸어요. 좀 가파르게 빠지면서 그 자리를 넘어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게 12만 7,500원. 그리고 또 작년 상반기 때 고점 라인이었던 14만 3,000원. 여기를 저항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뚫어주면 더 간다는 곳이죠. 지지자리는 깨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고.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 부품 테마를 소개해드렸고 종목도 두 종목을 함께 봤는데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한번 넣어서 보시고 여러분들 주식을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